안녕하세요. 동학개미TV의 안산개미 인사드리겠습니다. 제가 오늘 리뷰를 해볼 종목은요, 바로 이 HLB라고 하는 종목이 되겠습니다. 코드 번호가 028300이 되겠고요. 금일 현재 시간 2023년 12월 5일 3시 18분을 지나가고 있는 시점이 되겠습니다. HLB 같은 경우에는요, 제가 3만원에 추천한 종목이고요. 현재 수익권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HLB 같은 경우에는 현재 뭐 그렇게 수익이 크지는 않지만 9.45% 수익이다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지금 추세가 굉장히 좋습니다. 지금 이게 코스닥이죠. 그런데 지금 지수가 살짝 밀리고 있습니다. 그 와중에서도 주가가 올라간다라는 것이죠. 이렇게 보실 수가 있는데 주가가 우상향을 하고 있습니다. 주가가 우상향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HLB가 시간이 좀 걸릴 겁니다. 시간이 조금 걸리겠지만 그래도 결국에는 이 종목이 위쪽으로 올라갈 수밖에는 없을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HLB 같은 경우에는 제가 3만원에 사라고 말씀드렸고요. 우리가 1차 목표가는 36,000원을 제시를 했는데 요 올라가는데 달성하는데 그렇게 오래 걸릴 것 같아 보이지는 않습니다. 여기 HLB 같은 경우에는 리보세라립, 요게 이제 특허가 되어 있죠. 리보세라립 이 치료제입니다. 요 치료제가 어디에 효능이 있느냐? 간암이죠. 간암. 간암 1차 치료제로서의 효능, 요런 것들이 있죠. 그리고 두 번째, 뭐죠? 위암. 위암에도 효과가 있더라. 세 번째는 대장암입니다. 대장암. 그리고 네 번째는 뭡니까? 네 번째는 성향 낭성암이죠. 여기에다가 효과가 있다. 더군다나 이 HLB는 지주회사입니다. 지주회사고 바이오 회사입니다. 지주회사다 보니까 HLB 생명과학이 있고요. 맞죠? 그 다음에 HLB 파나진 요런 회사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 HLB 테라퓨틱스도 지금 HLB가 대주주로 되어 있죠. 그러다 보니까 HLB의 실적은 굉장히 좀 안 좋습니다. 솔직하게. 그럼에도 불구하고 HLB 바이오 종목임에도 추천을 드렸던 이유가 무엇이냐라고 물어봤을 때 이 회사가 재무가 안 좋은 것은 이 자회사들이 뭡니까? 전부 다 바이오 기업이고 적자다 보니까 어쩔 수가 없었다. 근데 바이오 기업 중에 90%는 적자 기업입니다. 근데 그 중에서 뭡니까? 바이오에 투자를 하는 이유는 꿈을 보고 투자하는 것이죠. 꿈을 보고 투자합니다. 근데 이 종목은 꿈이 뭡니까? 현실로 바뀔 가능성이 대단히 높다라고 판단을 할 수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요, 영업이익이 지속적으로 마이너스가 나오고 있는데 그래도 3분기에는 지금 영업이익이 조금은 2분기보다는 살짝 줄었습니다. 근데 얘는 실적으로 가는 회사가 아닙니다. 다행한 부분은요, 그래도 부채가 많지 않다라는 점. 요거는 굉장히 다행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추천드렸던 이유는 HLB가 뭡니까? 꿈이 현실로 된다고. 왜 그렇습니까? 라고 물어봤을 때 이미 이 간암 치료제로서의 효능, 요거를 보고 우리가 투자를 했었죠. 그게 리보세라립이죠. 이걸 보고 했는데 이 리보세라립의 간암 1차 치료제가 현재 FDA 뭡니까? 본심사에 올라가 있다라는 것이죠. 자, 본심사에 올리기 위해서 임상, 1상, 그리고 2상, 3상까지 다 완료가 되었다. 3상의 결과가 좋았냐? 좋았다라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작년 그리고 올해까지 유럽 종양학회에서 리보세라립에 대해서 주목을 해야 된다라고 이야기가 나왔던 것이죠. OS라고 해가지고 생존율입니다. 요 생존율이 가장 높은 것이 리보세라립이다. 어디에서? 간암 쪽에서. 간암 쪽에서 OS 생존율 현재 허가받은 약물보다도 더 좋게 나온 것이 바로 리보세라립이죠. 근데 이 리보세라립이 현재 본심사 올라가 있는 것은 이것뿐만이 아니라 플러스 카넬리주맙이라고 있습니다. 카넬리주맙 병용치료입니다. 병용치료인데 지금 카넬리주맙의 판권을 누가 갖고 있느냐? 바로 HLB가 갖고 있습니다. 카넬리주맙은 항서제약에서 만든 것이죠. 자, 항서제약에서 만든 것인데 요 이제 리보세라립만 판권 가지고 있어서는 안 되고 항서제약에 대한 판권도 가지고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항서제약에서 만든 카넬리주맙에 대해서 이 글로벌 판매권을 HLB가 가지고 왔다라는 것입니다. 만약에 이게 FDA에서 통과가 되고 시장에서 점유율을 올리게 된다면 이제는 이 회사가 흑자로 바뀔 가능성이 있다. 그러면 우리는 흑자로 바뀌기 전에 투자를 해서 선투자를 해서 기다리는 것이 맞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기 자리에서 추천을 드린 것입니다. 3만원 자리에서 추천을 드린 것이고요. 역시나 마찬가지 여기 자리에서 추천을 드린 것입니다. 그리고 마찬가지 여기 구간에서 이렇게 추천을 드린 것이다 라고 보시면은 된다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요. 이 HLB 같은 경우에는 지속적으로 가지고 가셔도 좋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가지고 가셔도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최근에 들어와서 어떠느냐, 외국인들의 매수가 지속적으로 들어와주고 있습니다. 여기 11월 20일부터 지금 12월 5일입니다.
여기 보시면 거의 2주 가까이 들어와주고 있단 말이죠. 거의 뭐 지금 보시면은 둘, 넷, 여섯, 여덟, 열, 12개입니다. 맞죠? 거의 뭐 14거래, 2주 이상, 2주가 넘죠. 5주, 다 5일, 5일이니까, 거래날이 5일, 5일이니까 2주가 넘습니다. 2주 넘도록 외국인의 매수가 지금도 되고 있다라는 것이죠. 더군다나 이 종목, 이 공매도가 좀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공매도 상환하기 위해서라도 주가를 올릴 필요성이 있었다라고 보여집니다. 더군다나 공매도 금지됐죠. 금지됐습니다. 근데 이것뿐만이 아니라 플러스 뭐가 붙습니까? 공매도 금지에다가 올해 12월에 주주총회를 통해서 코스피로 가겠다라고 하는 안건이 상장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주주분들은 요 주주총회가 한다라고 하면 직접 참석을 해가지고 코스피로 가는데 찬성표를 던지는 것이 맞다. 왜냐하면 그래야지만이 공매도 자체가 아예 안 된다. 왜냐, 얘가 코스피로 간다라고 해서 바로 코스피 200 종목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요. 이 HLB라고 하는 종목은 코스피로 가겠다라고 이야기를 했던 것이었죠. 우리가 이 HLB를 보시면은 아시겠지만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 이미 여기 안건이 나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11월 21일이고요. 12월 21일 날 주주총회가 개최가 됩니다. 그래서 대전에서 하게 되는데 주주분들은 여기 참석하셔가지고요. 여기 찬성표를 던지는 것이 맞다. 저는 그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제 요게 이제 21일이 평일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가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만 그래도 통과가 된다면 주가에는 호재다. 저는 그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여기 보시면은 이 중간 리뷰 이후에 자신감이 더 커졌다라는 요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내년부터는 요 회사가 흑자로 바뀔 수 있다. 내년 하반기 정도면 내년 상반기는 좀 어려울 것 같고요. 하반기 정도 돼야 이 종목이 그나마 흑자로 좀 바뀔 가능성도 있지 않을까. 그렇게 저는 보고 있습니다. 더군다나 이 회사가 본심사에서 통과한다면 그거보다 더 좋은 소식이 없죠. 그 소식이 나와준다면 시장에서의 반응은 굉장히 폭발적일 것이다. 저는 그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HLB라고 하는 종목에 대해서 지속적으로 보유를 하시는 전략이 맞다라는 그 말씀까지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지고 가 보십시오. 그래도 HLB 계열사들 중에 가장 좋은 종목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바이오는 주식을 보고 뭐죠? 실적을 보고 하는 종목이 아닙니다. 물론 이제 바이오도 실적이 필요하긴 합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이 앞으로 나올 실적에 대한 기대감 때문에 바이오를 매수를 하는 것이었죠. 근데 이 HLB라고 하는 종목은 바이오지만 적자이지만 적자가 흑자로 돌아갈 가능성이 아주 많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자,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겠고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현재 제가 동학개미TV 카페를 운영하고 있는데요. 네이버 검색창에서요, 동학개미TV라고 치시면 되겠고, 여기 보시면 동학개미TV가 있습니다. 이걸 누르신 다음에 들어오셔가지고요, 가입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겠고요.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